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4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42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4절. 찾으셨으면 14절로 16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1장 14절, 1장 14절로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오후부터 시작된 비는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지금도 많은 비를 퍼붓고 있는데 여러분들 떠내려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예. 참고로 저는 아까 떠내려갈 뻔했습니다. 예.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무엇보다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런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이 날씨를 뚫고 또 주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또 힘을 얻는 이 밤, 또 우리의 한 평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과 전기 그리고 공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정말 우리가 사람답게 과연 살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제가 그 어린 시절을 생각해 보면 늘 단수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항상 그 안내 방송을 통해서 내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물이 나오지 않으니까 쓰실 물은 미리 받아놔 주십시오라는 이 방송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전날부터 긴장이 됩니다. 미리 화장실도 가야 되는데 그날따라 신호도 오지 않고, 그리고 물을 받아놓는다고 한들 생활하는데 아주 불편함이 따릅니다. 화장실을 사용하는 문제도 그렇고 씻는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부님들은 요리하시는 일들, 그 다음에 설거지하는 일, 어느 것 하나 편한 일이 없습니다. 참 물이라는 게 평상시엔 모르지만 막상 단수가 됐을 때는 그 물의 소중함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또 물뿐만 그러겠습니까? 전기도 그렇습니다.
전기도 단전이 된다라는 광고가 나오면 물보다는 낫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 요즘 시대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예전에도 우리가 많은 가전제품을 썼고 전기가 우리 생활에 정말 필수 불가결한 것이긴 한데 요즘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모든 업무는 거의 다 컴퓨터로 이루어지고 있고 디지털 기계로 또 사람들이 소통하고 있고, 만약에 전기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 불편함은 이루 감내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여름에는, 특히 저 같은 뚱땡이들에게는 전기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선풍기도 되지 않고요, 에어컨도 되지 않고 정말 산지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드라마는 이 정전을 주제로 해서 만든 드라마도 있다고 합니다. 국가 전체가 정전이 되고 지구 전체가 정전이 돼서 이제 대재앙이 시작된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그것을 배경으로 만든 드라마도 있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 대한민국이 정전이 된다면 국가 재난 사태가 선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기, 그리고 무엇보다 냉장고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음식물과 모든 식재료들이 다 상하여 버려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공기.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앉아있고 살아갈 수 있고 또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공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이 가능하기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지금 이렇게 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공기가 없다는 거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상상이 잘 안 되시면 그냥 집에 가셔서 그 싱크대에 물 받아 놓으시고 한번 얼굴 한번 담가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예수님이 왔다 갔다 하실 것입니다. 공기야말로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그러나 공기가 없다고 생각하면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동식물, 아니 이 지구상의 어떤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 그야말로 물, 전기, 공기, 우리 생활에, 우리 삶에 있어서 밀접한 관계가 있고 우리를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들의 소중함을 잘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들 중에 하나가 없어 봐야 그때 그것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과연 그렇진 않은가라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음을 우리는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을 고백하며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라 하면은 무엇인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생각합니다. 본능적으로 무엇인가 내가 얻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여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에 만족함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꼭 틀린 말은 아닐 테지만 그러나 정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어떤 가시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결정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 무엇을 가져야만 은혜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오늘 이 시간 한번 정확하게 확실하게 같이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본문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딱 이 구절을 읽었을 때 여러분들 누가 생각나십니까? 아무도 생각 안 나십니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까? 딱 이 14절을 읽으셨을 때 딱 생각나는 인물이 한 분 계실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살펴보아야 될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렇다면 이 말씀은 과연 누구의 말씀인가? 과연 누구인가? 이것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곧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생각보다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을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한 신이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은혜는 이거 하나로 끝났습니다. 어떻게 전능한 신이 유한한 인간으로 이 땅 가운데 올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으로 모든 은혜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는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강아지와 20년이 넘는 세월을 함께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인 13살 때부터 그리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33살까지 강아지를 키웠습니다. 먼저는 1991년도부터 2000년까지 저와 자, 다시요. 제가 아무리 강아지와 오래 살고 강아지를 예뻐한다고 해도 강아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저는 강아지가 될 수 없는데 전지전능하신 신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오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셨으며 천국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가 아닐 리 만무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꼭 눈에 무엇인가 보여야지만, 손에 무엇인가를 쥐어야지만 은혜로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성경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유익한 성경임에 틀림없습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4복음서 가운데 마지막 복음서입니다. 그런데 약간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 서로 공통적으로 연관이 있다고 하여서 이 공관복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복음서를 한데 묶어서 이렇게 신학교에서는 배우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가 공통적으로 연관이 있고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있어서 공관복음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전혀 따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따로 배우고는 있는데 결코 이 어떤 복음서는 높고 어떤 복음서는 낮기 때문에 이 구분을 짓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이 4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체적으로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우리에게 유익한 성경임에 틀림없습니다. 저는 약간의 서로 다른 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만 나올 수 있는 많은 이적들이 따로 있고 또 요한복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가나의 혼인잔치 있지 않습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그 이적. 그것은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그런 이적입니다. 자, 이처럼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 한번 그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 이런 경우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유일하게 순교당하지 않고 노환으로 자기 수명만큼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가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이 요한복음의 저자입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자신의 노년에 기록한 성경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사도 요한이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그 시절을 회상하며 성령의 힘에 이끌려 기록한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이끌리심을 받아 본인의 기억을 되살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냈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록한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요한복음 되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한복음을 요한복음 되게 하는 구절이 저는 한 구절 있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요한복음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한 줄 아노라. 사도 요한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넓고 광대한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도 감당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사도 요한은 정말 은혜를 많이 받은 그런 제자였구나. 정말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맞습니다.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도 많이 받았고 은혜도 많이 입은 제자였는데, 그런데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과연 그의 삶은 은혜를 많이 받았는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린 사람이었던가 생각해 보면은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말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이제 운명하시기 전에 그 자기 곁에 서 있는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 여기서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곁에 있는 것을 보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을 보고 어머님, 저 요한이 이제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요한을 향해 요한아, 이제부터 네 어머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의 엄마입니다. 남의 어머니입니다. 과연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것이 은혜 받은 삶의 모습입니까? 물론 존경하는 스승의 어머님이기는 하나, 그렇지만 나의 자신의 어머니도 모시기 힘든 판국에 남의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 예수님의 부탁을 받들어 평생 마리아를 봉양하게 됩니다. 은혜 받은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의 모습입니다. 사도 요한이라고 해서 왜 복음 전도자로서 이 세계를 누비고 다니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동료들의 복음 전파 소식을 들으며 왜 부럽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제자가 아니었던 사도 바울조차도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온 세상을 누비고 다닐 때, 그러나 자신은 늙은 마리아를 봉양해야 하는 이 삶이 왜 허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지막 부탁을 받들어 자신의 어머니처럼 마리아를 봉양하게 됩니다. 사도 요한이야말로 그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은 사도 요한의 고백입니다. 누가 대신 고백해 준 것도 아니고 누가 야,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셨으니 넌 참 은혜 받은 사람이야 라고 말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 그렇게 말한다면 참 얄미웠겠지요. 사도 요한의 고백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 줄 알고 또 깨달은 자였기 때문에 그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풍성히 임하여서 요한복음을 비롯하여 요한 1, 2, 3서 그리고 가장 신비한 성경이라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사도 요한의 삶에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한 게, 그리고 더한 삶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물과 전기와 공기가 우리 삶에 참 소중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소중함을 잘 모를 때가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그런 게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꼭 무엇인가 우리 손에 움켜쥐어졌지만 우리 눈에 무엇인가가 보여져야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그 나약한 모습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는지 이 밤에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여기 모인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두는 정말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왔습니다. 유년 시절을 통하여 또 학창 시절을 통하여 또 직장을 다니면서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수많은 사람들과 교제하며 살아왔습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만났던 그 수많은 사람들보다도 과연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인격적으로 뛰어났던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저만 봐도 그렇습니다. 식탐 많고 욕심 많고 뚱뚱하고 성실하지도 못했고 겁도 많고 정말 흠투성이인 저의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과연 이 사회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과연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설 자격조차 있는지, 정말 성실하게 공부도 하지 못했고 특별히 고등학교 시절에는 뒤에서 세면은 정말 저의 등수를 빛의 속도로 셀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 하나 인간 만들어 보시겠다고 택하여 주셔서 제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가장 으뜸으로 부족한 저를 세우셔서 여러분들 앞에서 부족한 모습 그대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게 제가 믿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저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은혜 위에 은혜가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은혜를 취소하지 않으시고 소멸하지 않으시고 그 위에 계속 계속해서 은혜를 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생각해 보건대 이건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를, 그 넘치는 은혜를 나 혼자 누리고 나 혼자 가지고 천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 은혜의 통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아닐런지요. 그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깨달은 자들의 삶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이제 자명합니다. 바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 나에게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주위에 흘려보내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남은 일평생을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 나라는 더욱더 확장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더욱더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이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이 시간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꼭 손에 무엇인가 쥐어야지만, 눈에 무엇인가 보여야지만 고백하고 믿었던 그런 지난날을 또한 돌이키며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온전히 그 은혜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만 그 은혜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흘려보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 또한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흠향하시고 가장 하나님의 좋은 때에 또 좋은 응답으로 말씀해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이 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10장 우리 찬송가 310장 함께 부르시고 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실지 혹밤에 혹낮에 또 주님 만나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라 하면 우리 손에 무언가 쥐어져야 하지만, 우리 눈에 무엇인가 보여져야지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님을 이 시간 또한 깨닫고 나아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 가장 큰 은혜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까지 이 순간까지 왔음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이 시간 또한 깨닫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인의 본분을 잊지 않고 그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의 감사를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